지금 감포 공설시장 들어가 보려고요.
아, 기다리다, 기다리.
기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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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기다리.
기다리. 기다리. 어이씨, 무이 뭐 작아.
네? 여기는 근데
그냥 그런갑다. 가보자.
건어물 팔고 약간 이런 스타일인 것 같은데요?
아, 그렇지.
먹을 거는 안 파는 것 같아요.
이주구리. 물메기.
아, 식당이 있긴 있네.
어, 있네.
애매하네. 카테고리가 애매하네요.
어, 시원한 좋다.
네. 여기 바닷가 어촌이라서 그런지 시원해.
보리밥. 요리 한 바퀴 돌면 되겠다.
보리밥집도 있고 칼국수집이나 뭐 이런 거, 아니면 수제비집 이런 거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있으면 되는데. 응.
근데 여기서는 좀 잘 안 보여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
아까 이거 찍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랬나?
진짜 좋네요.
잠시 후
보세요. 여기 논이 되게 좀 논인가?
기와집 칼국수.
논이 특이해.
주행 안내 중에 목적지를 변경하려면
기와집 칼국수.
저희 점심 먹으러 가고 있어요. 지금
주행 안내 중에 목적지를 변경하려면 서울시 차자제와 같이 조금 자세히 말씀해 주세요.
감포에서는 횟집 외에는 먹을 데가 딱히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가고 있어요. 양남으로 갈 거예요.
양남 기와집 칼국수.
주행 안내 중에 목적지를 변경하려면 서울시 차자제와 같이 조금 자세히 말씀해
내비랑 의사소통이 잘 안 되고 있어.
이게 경로 취소 어디 갔노?
주세요. 300m 앞 경주 영천 방면 우회전입니다.
경로 취소가 어디 갔어?